Mm. Every morning has
오늘 토지는 강화도 불은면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의 따뜻한 곳입니다. 토지 면적은 원래 삼백삼십 평인데 백육십오 평씩 평당 칠십만 원에 분할하여 매매하고 있습니다. 땅 주인께서는 삼백삼십 평을 한꺼번에 매매하고 싶어서, 어, 공인중개사인 제가 손님 두 분을 모집하여, 어, 한꺼번에 매도하는 것으로 맞춰 드린다고 매도인을 설득한 상태입니다. 분할은 매도인 쪽에서 해줄 예정에 있습니다. 이 토지는 도로가 아주 잘 닿아 있어서 다툼이 없고요. 구거도 접하여 있어서 건축이 가능합니다. 두 필지로 분할했을 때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반듯, 두 필지 모두 남향입니다. 정면으로는 멀리 덕정산이 멋있게 조망되고요. 후면으로는 낮은 야산이 있어서 전원주택을 짓고 나면 눈에 확 들어오는 예쁜 집이 될 겁니다. 자, 백육십오 평 전원주택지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에 여러분을 모십니다.
hurt you too.
오늘은 아주 기가 막힌 땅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땅입니다. 아, 남향으로다가 앞에가 뻥 뚫린 그런 땅입니다. 아, 오늘 땅은 어, 토지를 반으로 다 나눠서 매매를 하는데요. 백육십오 평 두 분만 모집을 합니다. 아, 오늘 땅 남향에 아주 좋은 땅이고요. 어, 토질도 좋아서 농사 짓고 전원주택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I met you. Now I'm building walls of pills and nightmares. No, I'm moving, killing fairies. No, I'm moving in a cold war. No, I'm moving. I've been stuck too long. Baby, you know I'm not getting over, over, over you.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아, 위치가 강화도 불은면 삼동암리라는 곳입니다. 아, 제가 아까 기가 막힌 토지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거기에는 가격이 아주 좋다는 뜻입니다. 불은면에 위치한 토지로서 남향으로 집 지을 수 있는 땅인데 평당 칠십만 원입니다. 백육십오 평에 평당 칠십만 원의 땅이니까요. 어, 구입하실 만한 추천드리는 그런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생산관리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Baby, you know I'm not getting over.
Drama, drama. Hey, I'm starring in this drama, drama.
토지의 기반시설을 살펴보면 이 도로가 어, 두 면에 접해져 있습니다. 아, 이 도로에 어, 바로 가까이에 어, 전봇대가 있고요. 제 오른쪽에는 통신, 이 통신용 예, 전봇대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토지 안에 농사용 전기와 지하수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Hey, I'm starring in this.
아, 오늘 보여드리는 이 토지는 아, 앞으로도 딱 보면은 산이 쫙 보입니다. 이게 덕정산인데 덕정산의 어, 산의 풍경이 아주 아름답게 보이고요. 어, 이 후면부를 보게 되면 어, 옛날 구옥들이 아주 예쁘게 지어진 어, 그런 구옥이 자리를 하고 있고, 이 뒤쪽은 야산입니다. 야트막한 이 야산이 배경이 되니까 이 땅에 집을 지었을 때 훨씬 더 예, 아름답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 보이시죠? <laughs> 상수도 배관이 요 아래에 묻혔다는 뜻입니다. 상수도 연결도 가능한 지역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는 어, 한 백오십 미터 정도만 가면은 버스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토지에서 불은 면사무소까지는 자동차로다가 한 이, 삼 분만 가시면 충분히 예, 마트라던가 은행, 면사무소, 경찰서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도 아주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육십오 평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 아, 예. 요런 토지는 빨리 오셔야지 택할 수 있는 그런 찬스의 토지입니다. 아, 오늘 토지 백육십오 평에 두 분만 모시는 토지니까요. 아, 빨리들 오셔서 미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